안녕하세요, 센축용쓰TV 케아큐입니다. 오늘은 플레이스테이션 추석 연휴 동안 진행이 되는 새로운 할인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얼마 전 출시된 최신작부터 플스 독점작까지 꽤 괜찮은 게임들이 할인 라인업에 올라온 듯 하니까 오늘 영상은 끝까지 우리 함께 Let's get it 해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럼 다들 우리의 즐거운 길고도 긴 추석 연휴를 즐겁게 해줄 할인 게임 추천 보러 가보시죠. Let's get it! 자, 오늘의 첫 번째 게임 크라이시스 코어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유니온입니다. 내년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버스가 출시를 앞둔 상황에서 다양한 트레일러가 공개가 되며 우리 팬들의 마음에 심각한 불을 지펴버리고 있는데요. 특히나 세피로스와 클라우드 그리고 잭스의 모습이 비춰지며 더욱더 큰 관심이 갑니다. 바로 여기서 잭스, 그 잭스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파판 세븐 그 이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액션 알피지로 세피로스가 흑화하게 된 계기, 세피로스와 잭스와 클라우드가 어떻게 만나게 되었는지 그 뒷면에 대한 이야기를 싹 풀어주게 되는데요. 사실 원작의 리마스터링 타이틀이지만 파판 세븐 리메이크 수준의 뭐 그 정도 퀄리티까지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무엇보다 스토리가 재밌었고 어렵지 않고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전투 시스템도 재밌었던 듯합니다. 개인적으로 파판 세븐 리버스 출시 전에 한 번씩은 해두시길 바래요. 크라이시스 코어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유니온은 일반판으로 추천드리며 시월 십일일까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삼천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네요. 다음 게임 고스트 오브 쓰시마 디렉터스 컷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진영 독점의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로 쓰시마 섬과 이키섬을 미친듯이 아름다운 그래픽으로 꾸며놓았고 사무라이라는 이름을 집어 던져버린 사카이 진이라는 한 남자의 이야기를 정말로 재밌는 스토리로 꾸며놓았으며 어렵지 않은 컨트롤로 나름대로의 손맛과 짜릿함을 느낄 수 있는 전투 시스템 역시 와우, 이 게임은 정말 갓게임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나 플스파이브 기준 해상도, 듀얼센스 최적화 등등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 갓게임으로 꼭 플스 유저분들이라면 무조건 한 번쯤은 해보셔야 할 갓게임이므로 할인 때 망설이지 말고 달려가. 아, 근데 참고로 피에스 플러스 스페셜 카탈로그에도 등록되어 있으니까 피에스 플러스 구독 중이시라면 굳이 구매하실 필요는 없어요. 고스트 오브 쓰시마 디렉터스 컷은 시월 십일일까지 플스포 버전은 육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삼천삼십사 원, 플스포 앤 파이브 공용 버전은 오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삼천오백십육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둘 다 최저가 동률이네요. 자, 다음 게임은 에버스페이스 투입니다. 이십삼 년 사월 출시된 뜨끈한 신작인데 이건 아직 저는 못해본 게임이지만 취향만 맞는다면 굉장히 재밌다는 평가가 자자한 우주 슈터 파밍 게임인데요. 여러분은 우주 행성 사이사이를 돌아다니며 전투를 펼치는 우주 파일럿이 되어 물론 전쟁으로 망가진 항성계에 가득 찬 적들과 전투도 펼치지만 그러는 와중에 그곳에 펼쳐져 있는 다양한 비밀도 밝히고 그 비밀을 밝히기 위한 퍼즐들도 해결해 나가시게 됩니다. 그래픽도 훌륭하고 넓게 펼쳐진 우주 또한 멋지게 구현해 두었으며 화려하게 적들 폭파시켜버리는 전투 시스템도 훌륭하다고 하네요. 자신만의 멋진 우주 기차를 커스터마이징하고 항성계의 에이스가 한번 되어봅시다. 에버스페이스 투는 시월 십일일까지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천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첫 할인입니다. 다음 게임 렘넌트 투입니다. 뭔가 신작 가뭄이었던 이십삼 년 칠월 한 줄기의 빛이 되었던 총든 소울라이크 게임 렘넌트의 후속작인데요. 일단 출시와 동시에 바로 엔딩까지 달렸던 소감으로는 재밌습니다. 굉장히 재밌습니다. 총든 소울류라고 하지만 솔직한 심정으로는 엔간한 소울류보다는 뭐 좀 더 쉬운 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근데 물론 보스가 기괴하게 생기기도 했고 나름대로 패턴도 까다롭긴 해서 조금 멘탈 깨져버린다 싶으면 많이 죽어가면서 새로운 도전을 해보셔야 될지도 모르긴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총 갈기는 손맛이 아주 훌륭했고 그래픽도 준수했으며 뭐 이것저것 따질 필요 없이 전투에 전투에 전투를 더하는 액션도 마음에 들었네요. 아 근데 스토리나 뭐 이런 거 딱 와닿지 않아서 그냥 전투에 전투에 전투만 하시길 바랍니다. 렘넌트 투는 일단 일반판으로 추천드리며 시월 십일일까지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삼천팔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첫 할인입니다. 근데 이번에 디엘씨 시즌 패스가 포함되어 있는 얼티밋판도 할인 중이긴 한데 아직 디엘씨가 하나도 안 나왔으니까 추후에 디엘씨 나오는 걸 보고 그때 시즌 패스만 따로 구매합시다. 다음 게임 그란투리스모 세븐입니다. 플스 진영 현재 최고의 레이싱 게임이 아닐까 싶은 타이틀로 레이싱 게임 찾는다면 정말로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게임인데요. 그래픽 개질이고 속도감 훌륭했으며 무엇보다도 그냥 패드로도 어렵지 않게 커버링을 할 수 있는 캐주얼한 면도 아주 마음에 들었던 타이틀입니다. 역시나 엔진 소리 빵빵 하면서 달려나가는 그 맛 훌륭하고 트랙 한번 달리고 돌아오면 손이 얼얼해지는 듀얼센스의 햅틱과 트리거까지도 아주 realistic한 게임이네요. 아 특히나 피에스브이알 투도 지원해주기에 브이알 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브이알 헤드셋 끼고 직접 트랙 위로 진출해보셔도 좋았습니다. 아 근데 이번에는 일반판은 없고 디럭스 에디션만 할인했었는데 뭐 물론 저는 일반판으로 구매하긴 했지만 디럭스판 구성도 괜찮은 편이라서 그란 세븐이라면 디럭스판도 한번 고민해보시길 바래요. 그란 투리스모 세븐 디럭스 에디션은 시월 십일일까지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 육만 오천팔백육십팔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네요. 자, 다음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버닝 쇼어스입니다. 우선 호포의 본편은 할인에 올라오지 않았고 디엘씨만 따로 이번 할인에 올라왔는데요. 호포의 본편을 재밌게 하셨더라면 아마 버닝 쇼어스 할인 기다리셨을 테니까 이번에 바로 달려버립시다. 아, 참고로 디엘씨가 꽤 난이도가 높은 편이라서 본편에서 메인 스토리만 쭉 밀었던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의 leveling을 하시고 넘어가시길 바래요. 또 하나 중요한 점, 호포의 본편의 경우는 스페셜 카탈로그에 포함이 되어 있기에 버닝 쇼어스 디엘씨만 따로 구매해도 되긴 되지만 추후에 혹시나 호포의 본편이 카탈로그에서 제외가 되는 경우에는 버닝 쇼어스 실행을 위해서 호포의 본편은 따로 구매하셔야만 합니다.
근데 뭐 소니 퍼스트 파티는 거의 제외가 안 되는 것 같으니까 벌써부터 걱정은 NO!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버닝 쇼어스는 시월 십일일까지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칠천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첫 할인입니다. 자, 다음 게임 인왕투 리마스터입니다. 일본 전국시대를 배경으로 요괴인지 인간인지 사무라이인지 외계인인지 아무튼 정체를 알 수 없는 주인공이 요괴 쉐키들 싸그리 다 썰고 다니는 액션 알피지인데요. 일명 소울라이크라는 어려운 게임 장르 중에 하나로 난이도는 굉장히 굉장히 어려운 편에 속하는 게임입니다. 그렇지만 무엇보다 적들 썰어버리는 손맛 하나만큼은 최고이고 보스전에서 컨트롤의 실수 한두 번에 바로 죽어버리기 때문에 그 심리적인 압박감도 최고였던 게임인데요. 물론 어렵지만 저도 디엘씨까지 엔딩을 보았기에 여러분들이라면 누구나 좀 고생하실 수는 있어도 다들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어려우면 공략도 참고하면서 엔딩까지 꼭 달려보자고요. 인왕투 리마스터는 시월 십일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칠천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네요. 다음 게임 용과 같이 유신극입니다. 용과 같이 시리즈의 외전격 타이틀인 유신을 리마스터링해서 새롭게 출시한 액션 알피지인데요. 뭐 저의 주관적인 생각으로는 꽤 깔끔했던 그래픽 퀄리티, 그리고 어렵지 않게 적들 박살낼 수 있었던 전투 난이도, 지루하지 않게 준비되어진 다양한 미니게임들, 그리고 중간중간 뜬금포로 터지는 가벼운 유머까지도 엔딩까지 굉장히 재밌게 즐겼습니다. 아, 참고로 용 시리즈 캐릭터들이랑 똑같이 생긴 얼굴들이 보이지만 뭐 성격은 본작과 비슷할지 몰라도 스토리상으로는 전혀 관계가 없다는 건 참고를 부탁해요. 아, 그리고 또 하나, 이번에 아쉽게 용유신이 디럭스 에디션만 할인에 올라왔는데 뭐 급하지 않으시다면 추후에 일반판으로 라스키를 타시는 걸 더 추천드리기는 합니다. 용과 같이 유신극 디럭스 에디션은 시월 십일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 가격 삼만 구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게임 언차티드 레거시 오브 시브즈 컬렉션입니다. 플스포 시절부터 명작으로 손꼽혔던 언차티드 포 그리고 standalone 디엘씨인 잃어버린 유산 두 개의 타이틀을 플스파이브 버전으로 리마스터링한 합본판인데요. 어드벤처 게임 대표작이라고 볼 수 있을 만큼 화려한 연출과 스토리, 그리고 플스파이브 버전으로 리마스터링 된 만큼 깔끔한 그래픽과 프레임 안정성 뿐만 아니라 신나는 듀얼 센스의 떨림까지 기가 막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니만큼 신나게 끼를 언차티드 레거시 오브 시브즈 컬렉션은 시월 십일일까지 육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삼천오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네요. 자, 다음 게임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입니다. 팀 닌자표 삼국지 소울라이크류 게임으로 액션 알피지 장르의 뭐 꿀잼 게임인데요. 바로 오늘 이십삼 년 구월 이십칠일 오후 네 시 두 번째 디엘씨가 공개될 예정이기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할인을 하는 듯합니다. 참고로 본편 기준에서 보스 패턴도 스피디하고 화려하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복잡하거나 억까스러운 패턴이 있는 건 아니라서 나름 금방 적응이 가능해서 소울류를 처음 해보시는 분들도 그렇게 난이도가 어려운 편은 아닌데요. 그렇다 보니까 와룡으로 소울류 입문은 적극 권장하는 편이긴 합니다. 아 근데 문제는 디엘씨입니다. 첫 번째 디엘씨인 전이편은 굉장히 어려웠던지라 오늘 출시된 두 번째 디엘씨도 너무나 기대가 되네요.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는 시즌 패스가 포함된 디럭스판으로 추천드리며 시월 십일일까지 삼십 퍼센트 할인 가격 육만 구천칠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며 시즌 패스도 따로 할인 중이네요. 다음 게임 더 킹 오브 파이터즈 십오 디럭스 에디션입니다. 킹오파 시리즈 최신판으로 다들 아시다시피 대전 격투 게임인데요. 근데 요번에 디럭스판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게 올라와서 그동안 할인을 기다리시던 분들이라면 좋은 타이밍에 바로 끼릿하셔도 괜찮을 듯합니다. 아, 참고로 디럭스판에는 캐릭터 여섯 명을 제공해주는 캐릭터 패스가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가성비 면에서도 더 좋아요. 더 킹 오브 파이터즈 십오 디럭스 에디션은 시월 십일일까지 칠십오 퍼센트 할인 가격 이만 이천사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게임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입니다. 얼마 전 출시된 팬텀 리버티 디엘씨에 맞춰서 사펑이 특별 할인 개념으로 올라온 것 같은데요. 근데 사실 이거 이번에 할인 가격도 굉장히 비싸졌고 또한 여전히 패키지판, 즉 씨디 가격이 훨씬 저렴하기에 엔간하면 다운로드판 말고 패키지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씨디로 플스포판 구매하셔도 플스파이브 무료 업그레이드를 지원하기에 그냥 플스포판 구매하셔도 돼요. 얼마 전에 새로운 업데이트로 인해 드디어 게임이 완성되었다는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이기에 이 게임은 드디어 저도 구매만 해뒀던 봉인을 풀고 한번 달려봐야겠습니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은 시월 사일까지 일반판은 사십 퍼센트 할인 가격 삼만 이천팔백팔십 원, 팬텀 리버티 합본은 이십 퍼센트 할인 가격 육만 이천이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레이스테이션 추석 연휴 할인 소식을 깔끔하고 신나게 전해드렸는데요. 나름대로 꽤 재미난 타이틀이 많기 때문에 원하시는 게임들이 있다면 살짝 하나 구매하셔서 이번에 길고도 긴 추석 연휴 동안 한번 Let's get it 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즐겁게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쓰쭈 뿅.